미국에서 얼마 전에 바이든 씨가 발표를 했어요. 무슨 발표를 했냐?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 학교는 킬링 필드다. 실제로 바이든 대통령이 한 말이에요. 킬링 필드가 뭔지 아시죠? 뭐 우리나라 표현으로 뭘로 해야 되지? 죽음의 학살의 필드? 미국 학교는 지금 전쟁터다라는 얘기를 바이든 대통령이 했는데 왜 그런지를 한 십 분, 이십 분에 걸쳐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솔직히 이제 숫자를 보여드릴 텐데요. 장난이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어, 예를 들면 문제 하나 낼게요. 미국이 올해, 지금 올해, 올해 얼마 안 지났죠? 총기 난사 사건 같은 게 많이 나오잖아요. 일 년에 총기 난사 사건이 몇 건 발생할 것 같습니까? 두두두두 막, 뭐 이상한, 뭐 십 대 막 그런 애들이 막 인종차별하면서 막 쏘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올해 오월까지만 일 년치도 보여드릴게요. 오만 건이 총기 난사 몇 명이 죽었냐가 아니라 사건, 사건, 뉴스에 나오는 그런 사건이 한 건 한 건 했을 때 미국이 올해 들어서 막 오월까지만 총기 난사 사건이 현재까지 이백삼십 건이 넘게 발생했습니다. 이 총기 난사가 한 명이 쏜 게 아니라 매스 슈팅, 단체. 한 명이 쏜 거는 좀 이따 나오겠지만 몇만 건이고 그거는 사만 건이 넘고 매스 단체를 향해서 따다다다다다 쏜 사건이 올해 이백삼십 건이고요. 일 년에 보통 육백 건입니다. 미친 나라, 미친 나라. 그러니까 단체를 향해서 총을 쏘는 게 육백 건. 육백 건이면 하루에 두 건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제정신이 아닌 나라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건 훨씬 심해요. 그래서 킬링 필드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한번 내용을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날 뉴욕에서 버팔로 총기 난사 사건이 있었어요. 열 명이 사망하고 세 명이 부상했습니다. 범인은 십팔 세 백인 우월주의자 남성인 페이튼이라고 하는데 흑인 밀집 지역 뉴욕 위에요. 뉴욕 위에 있는 버팔로의 슈퍼마켓에서 총기를 난사한 거예요. 그리고 온라인에 자신의 믿음을 담은 선언문을 올렸어요. 나는 왜 이렇게 내가 총기를 난사하고 뭐 누구는 어떻고 백인은 어떻고 동양인은 어떻고 흑인은 어떻고 그래서 내가 흑인을 왜 쏴야 되고 이런 선언문을 올린 다음에 가서 총을 난사했는데 범인 잡혔죠. 페이튼, 백인의 십팔 세. 여기 뉴욕 위에 있는 버팔로라는 지역인데 캐나다하고 바로 맞닿아 있죠. 그래서 캐나다도 굉장히 놀랬던 사건인데 이때 바이든 대통령이 뉴욕 버팔로 총기 난사 사건의 현장에 방문해갖고 이제 조의를 표하면서 분노를 했습니다. 뭐라고 분노했냐? 왜 우리는 이 학살을 내버려 두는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미국은 내버려 두고 있나? 우리는 뭔가 움직여야 된다. 우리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된다. 그리고 나한테 이런 학살을 바꿀 수 없다고 말하지 마라. 일 년에 뭐 몇백 건 지겹다. 진절머리가 난다. 우리는 행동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극히 분노에 차셔서 why를 외쳤어요. 우리는 왜 이러냐? Why? In anger. 분노에 차서. 분노에 차서 우리가 왜 이걸 용서해야 됩니까? 라고 엄청나게 세게 외치고 어, 열흘 뒤 또 어, <laughs> 외쳐봐야 뭐해. 열흘 뒤에 바로 현장에 다시 방문을 하셨어야 됐습니다. 이거 방문 다 하면은 대통령 일을 못해요. 일 년에 육백 건인데 뭐 하루에 한 건씩 방문해야 돼. 라고 분노에 찼지만 열흘 뒤에 다시 가서 이렇게 바이든 취임 후 총기 난사 사건 방문만 세 번째. 모두 다 방문하는 것도 아니고 희생자가 정말 끔찍하게 많거나 아니면 이것처럼 초등학교, 이 뭐 정말 사람들을 분노하게 만든 어린애들, 뭐 아니면 정말 인종차별주의적인 어떤 그런 극한에 있는 거에만 방문을 했는데 세 번째. 그거 다 방문하면은 뭐 정말 일을 못한다고 할 수 있는데, 이 텍사스 총기 난사 사건도 여러분들 동영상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 찍은 동영상들이 꽤 있어요. 학생 열아홉 명과 교사 두 명을 총으로 난사한 사건입니다. 범인은 열여덟 살 살바도르 라모스라 그러는데, 이, 이거 아마 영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학년, 사 학년 학생들이 있는 교실을 돌아다니면서 뭐라고 뭐라고 물어보고 쏘고 뭐라고 뭐라고 물어보고 쏘고 자기 할머니를 쏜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에 가서 바로 저런 난사 사건을 펼쳤는데, 이 현장에서 사살됐습니다. 열여덟 살 범인이고 이런 총으로 쐈고 현장에서 사살이 됐는데, 자, 문제는 이것도 믿기지 않는 수치들이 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저렇게 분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 어린이 사망 사건 일 위, 우리나라 어린이 사망하는 원인 일 위가 뭘까요? 우리나라는 차 사고 같은 거겠죠. 미국은 건입니다. 미친 나라예요, 미친 나라. 차 사고보다도 더 많은 어린이들이 건으로 인해서 죽고 있습니다. Children이에요, children. 어른들 말고. 얼마나 높냐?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미국 한 살에서 열아홉 살 청소년들, 학생들 사망 원인 순위인데요. 자동차 사고가 삼천구백 건이고요. 총기 사고가 사천삼백오십칠 명이에요. 일 년에 사천삼백오십칠 명의 청소년이 총으로 죽습니다. 와, 야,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야, 전쟁터에도 이거보다 안 죽겠다. 전쟁터에도. 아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죽는 사람보다 훨씬 많죠. 아이들만 따지면 우크라이나가 지금 뭐 만 오천 명이 뭐 사망했네, 이만 명이 사망했네 그러고 있는데, 여기는 매년 청소년들만, 어른들 빼고, 어른은 사만 명이 넘습니다. 이 사천삼백오십칠 명이라는 숫자는 얼마나 큰 숫자냐면은 총으로 인한 청소년 사망자 사천삼백 명의 숫자는 경찰관과 군인 등이 전쟁터에서 죽거나 뭐 시위 진압해 죽거나 갱단하고 싸우면서 죽은 경찰관과 군인을 다 합친 숫자보다 총으로 인해서 죽은 청소년 사망자 수가 많습니다. 이십 년간을 합쳐도 많아요. 그러니까 뭐 압도적인 숫자라고 할 수 있고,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청소년 말고 모든 연령에서 미국 총기 사고 사망자 숫자가 역대 최고를 기록해서 사만 오천 명을 찍었습니다. 일 년에 사만 오천 명이 총으로 죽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미쳤죠? 진짜 미친 숫자라고 할 수 있는데, 절반은 자살, 총으로 자살. 반대로 절반은 뭐예요? 총으로 인한 타살, 살인. 이만 명 이상, 세계 일 위라고 할 수 있는데 당연히 세계 일 위고요. 이거를 숫자로 나타내면은 미국은 하루에 총기로 인해서 사망하는 사람 숫자가 오십삼 명입니다. 뉴스에 나오는 거는 극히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요. 살인사건 중에서 총기를 사용하는 비중이 미국은 칠십구 퍼센트예요. 팔십 퍼센트가량이 사람을 죽일 때 총으로 쏴 죽이는 나라가 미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국은 사 퍼센트고요. 옆에 있는 캐나다가 좀 높죠? 여기가 삼십칠 퍼센트고, 뭐 우리나라는 영 점 몇 프로니까 거의 뭐 없다고 볼 수 있고. 자, 여기서 미국에 대한 총기에 대한 이제 통계를 몇 개 더 보여드릴 텐데, 트레이스라는 사이트에서 통계가 있어서 가져온 겁니다. 자살을 제외한, 자살을 뺀 총기로 인한 폭력 사망자, 누구의 타살, 이천이십일 년에만 이만 명이 쭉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만 명 정도였어요. 이게 원래 이만 명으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천십사 년, 이천십삼 년 이럴 때는 만 명이었는데 이 십 년도 안 된 사이에 두 배가 된 거예요. 최근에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올라가냐에 대해서도 학자들 사이에서 지금 설왕설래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잘 모르니까. 원인은 뭐겠어요, 당연히. <laughs> 아니, 우리 생각에 원인이 뭐예요, 원인이.
아니, 총기 폭력 사망자 추이가 늘어나는 원인은 총이겠죠. 누가 보더라도. 근데 미국은 되게 신기한 나라예요. 이 원인을 총으로 안 봅니다. 뭐로 보겠어요? 좀 이따 나오는데 일 번 bad boy, bad guy, 나쁜 놈들. 이 번 그렇게 쏘게 만드는 문화, culture. 이게 원인이다라고 주장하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laughs> 야, 그게 야, bad guy와 culture, 아, culture가 문제겠어? 총을 손에 쥐어주니까 총기 폭력이 일어나겠지. 근데 그렇게 안 생각해요. 그게 이 나라의 비극입니다. 지금 거의 십 년 사이에 두 배, 칠 년 만에 팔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매년 이만 명이 총으로 맞아서 사망하는데 이 숫자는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 십만 명당 총기로 인한 살인 건수 볼 필요도 없죠. 뭐 전 세계에서 무조건 압도적 일 위고 대한민국이나 일본은 뭐 거의 없고 영 점 영이, 심지어 영국도 거의 없는데 이 나라만 특히 이런 거는 어떤 culture나 나쁜 놈들보다는 누가 봐도 총인데 그거를 이제 한사코 부인하는 나라가 미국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일 년 미국에서 발생한 매스 슈팅, 한 명 한 명 쏘는 거 말고 총기 난사 말 그대로 다다다다다 쏜 게 육백구십삼 건, 하루 평균 두 건. 그러니까 어딘가에서는 매일 두 건씩 누군가는 총기 난사를 하는 게 미국이고, 이천이십일 년 미국에서 팔린 총기 숫자가 일 년만, 일 년치입니다. 일 년치 천팔백팔십만 정입니다. 이것도 쭉 늘고 있어요. 총기 판매량이 거의 두 배로 늘었어요. 이십 년간에 걸치면 거의 세 배 가깝게 늘었습니다. 세 배. 이게 왜 그렇게 늘리냐? 왜 이렇게 총기가 판매량이 늘겠어요? 아, 왜 늘겠어요? 하루 평균 두 건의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난다며. 여러분들이 미국에 산다고 생각해봐요. 총을 사야 됩니까? 안 사야 됩니까? 일 년에 이만 명이 총으로 누가 쏘는 나라인데 사만 명이 사망하는 나라니까 총을 안 살 수가 없어요. 총으로 인한 사망자가 매년 높아지니까 총기 판매는 더 늘어. 나를 지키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총을 사죠. 나를 지키겠다는 사람들이 또 총을 더 많이 사니까 미국의 총이 더 많이 풀려요. 더 많이 죽어. 그걸 보면서 또 더 많이 사. 이게 뭐 끝없이 악순환되면서 지금 총기 판매가 기록 경신 중이죠. 매년 기록 경신 중인데 최근에는 미쳤어요. 이게 무슨 올림픽 기록도 아니고 날마다 레코드를 경신하고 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미국에 가게 되면 총기로 무장한 미국인들의 숫자 팔천백사십만 명입니다. 우리나라 예비군 숫자, 아, 안 돼, 안 돼. 우리나라가 뭐 최고로 뭐 군대가 많, 아우. 이 나라는 나라 전체가 군대야. 팔천백사십만 명. 뭐 우리나라 뭐, 뭐 예비군 숫자 더하고 모두 해서 몇백만 명이, 뭐 여기 팔천백사십만 명이 총을 들고 있어요. 게다가 미국인들이 들고 있는 총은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런 권총이 아닙니다. 권총도 많지. 근데 얘들은 이런 거 들고 있어. 두두두두두두 쏘는 거. 아, 진짜 기관총을 들고 있는 나라예요. 기관총을. 심지어 그 기관총을 팔아야 되냐 안 팔아야 되냐로 싸우는 나라예요. 상식을 벗어난 일을 하고 있어요. 기관총을 팔아서 뭐하게? 미국인들이 기관총, 권총 하나 있으면 되지. 기관총을 파는 게 맞냐 안 맞냐로 싸우는 나라가 미국이기 때문에 정말 놀라운 나라라고 할 수 있고, 미국인들은 세계에서 가장 중무장한 시민들의 나라다. 거의 군대가 다스리는 나라라고 할 수 있고요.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이 년 사이에 칠백오십만 명 미국 성인들이 계속 되는 거죠. 어린애들이 성인이 되면서 새로운 총소유자가 매년 거의 뭐 오백만 명 가까운 총소유자가 탄생하는 곳이 이제 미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총기 보유 숫자는 사실상 전쟁 중이라고 할 수 있는 예멘 같은 나라의 두 배, 압도적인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우크라이나보다 높을 거예요. 이 정도면은 진짜 엄청나게 높은 숫자라고 할 수 있고, 게다가 어떤 법이 있는데 권총을 허가 없이, 놀라운, 가능한가? 아무런 라이센스가 없어도 권총을 은밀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주가 스물한 개 주예요. 그러니까 스물한 개 주에 가서 여러분들은 함부로 우리나라처럼 뭔가 승질을 부리면 건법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어디선가 뭐를 꺼내서 쏠 수 있는 나라가 여기 스물한 개. 그 예를 들면 꼭 보여야 된다, 무슨 라이센스가 있어야 된다, 그게 아니라 그냥 은닉 휴대할 수 있는 이천칠십만 명의 총기 소유자가 법에 따라 총기를 은닉 휴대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잘못 가서 말 한마디 잘못하고 싸움 잘못하면 바로 건이 날라오는 나라. 게다가 요 이십일 개 중에 여섯 개는 이천이십일 년에 법이 새로 통과됐어요. 계속 법이 새로 통과돼요. 총에 대해서 법이 계속 규제가 강해지는 게 아니라 규제가 약해지는 쪽으로 법이 매년 새로 통과되는 게 미국입니다. 그래서 스물한 개가 됐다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저는 정말 정말 재밌게 봤던 마이클 무어 감독의 총기 사건 다큐멘터리인 볼링 포 콜럼바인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었는데 이게 뭐냐? 콜럼바인이라는 곳에 있는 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펼쳐지는데 어른들이 그 원인을 볼링에서 찾아. 얘들이 볼링장 갔다가 뭐 화가 나서 콜럼바인에서 쐈다. 볼링이 문제다. 누가 봐도 총이 문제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찾아요. 이거 문화가 문제다. 어떤 문화? 이런 애들이 어? 걔들한테 뭐 악마 사상이나 뭐 이런 거 박힌 거다. 얘들의 문제다. 마릴린 맨슨의 문제다. 이런 게 나온 게 볼링 포 콜럼바인입니다. 이게 이천이 년이고요. 칸 영화제 상도 받았고 아카데미 상도 받았는데 그다음 대통령이 부시니까 이제 부시한테 정책 성향이 있죠. 뭐 부끄러운지 아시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저 볼링 포 콜럼바인의 시대는 애들 장난이었죠. 여기에 지금은 두 배야. 두 배가 뭐야? 총기 판매 이 점 오 배, 사망자는 두 배가 늘었어. 아무리 만들면 뭐해? 문화가 그런 문화가 아니라 보면은 총기 난사 사건이 총 때문이 아니다. 볼링 때문이다. 심지어 마릴린 맨슨 때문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기억이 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미국 총기협회 엔알에이 회장까지 인터뷰합니다. 하지만 뭐라고 몇 마디 하다가 내쫓죠. <laughs> 내쫓는 게 이 다큐멘터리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봐도 재밌어요. 근데 저거 당시에 나왔던 때가 그렇게 총기 범죄가 심각하다고 얘기했던 게 지금 와서 보면은 지금의 반밖에 안 되던 그런 시대라고 할 수 있고 지금이 가장 심각한 게 미국의 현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President 바이든이 외친 게 충분하지 않냐. 성명 비슷한 걸 냈어요. My fellow American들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 우리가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행동할 때다. 저는 이걸 보고 와, 진짜 행동을 하나 보다. 미국이 정말 행동을 하나 보다. 뭔가 바뀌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생각과는 다른 나라예요. 얘네들이 행동한다는 거는 우리의 생각의 행동과 달라요. 추진하는 법들이 있습니다. 무슨 법을 추진하냐? 아, 우리 같으면 총기 금지? 뭐 아니면 총기 회수? 뭐 이런 걸 생각할 것 같은데 여 미국이 정말 이 나라의 명운을 걸고 강력하게 추진한다고 하는 정말 간절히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되면 안 되겠니라고 얘기를 하는 법들의 수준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냐? 이 공격형 무기, assault style이라고 그러는데 왜 특수부대원들이 들고 있는 그런 총 있잖아요. 이런 총은 금지해야 된다. 아니면 백 발짜리 대용량 탄창, 이 기관총, 기관총을 금지해야 된다. 아니, 이게 금지가 아니야?
우리가 보기에는 총 자체에 대한 규제가 아니라 이거는 아예 건들지도 못하고 대량 살상 무기잖아. 이 정도면은 특수부대원들이 들고 있는 막 이렇게 두두두 람보가 들고 있는 그런 총을 금지해야 돼. 백 발짜리 대용량 탄창이 도대체 왜 필요해? 자기 생명과 뭐 나쁜 배드 가이로부터 나를 지키는데 백 발짜리 대용량 탄창이 왜 필요하냐고요. 백 발이면 이 기관총이잖아, 기관총. 뭐 영화에서 보면 두두두 쏘다가 탄창 그러면 던지면 바꿔 꽂고 쏘는 게 이건데 이게 필요한 게 미국이에요. 이거 금지시키자는 게 법안의 하나고, 간절히 제발 이거 안 될 것 같아. 통과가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게 무슨 뭐 초당적 협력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저런 법이고, 그리고 또 뭐 이런 겁니다. 우리가 보기엔 말도 안 되는 거, 정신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한테 판매를 막거나 저런 assault style 공격형 저런 말도 안 되는 살상용 무기를 구매할 수 있는 연령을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로 높이자. 정신에 문제가 있어도 총을 살 수 있나? <laughs> 미친 나라 아니야? 그러니까 하자는 게 미친 거지. 하자는 게. 야, 정신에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총을 못 사지. 이게 법으로 안 통과되는 나라예요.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 야, 십팔 세면 고등학생이야. 고등학생. 고등학생이 총을 살 수 있게 하는 게, 아니, 그 이십일 세로 높이는 게 뭐가 문제야? 이십일 세도 이런 무기를 살 수 있게 하는 게 이게 문제인 것 같은데. 지금 가능하냐가 문제지 나이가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 이것도 통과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어떻게 이거라도 좀 하자라고 간절히 외치는 게 이제 미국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이런 거. 무기 판매 시 신원조회 기간을 연장하자. 총기 거래 때 신원조회를 의무화하자. 아니, 총기 거래 때 신원조회를 의무화 안 할 수도 있나? <laughs> 아니, 아니, 야, 잠깐만. 야, 무슨 이게 껌 파는 것도 아니고, 이마트, 이마트 아니지. 월마트 들어가서 뭐 총 사고 뭐, 아니, 신원조회를 의무화하자. 오프라인에서는 의무화인데, 온라인에서는 살 수 있다. 아마존에서 총 시키면 오는 나라죠? 야, 이게 법이라고. 야, 그게 의무 안 된 게 이상하구만. 야, 그게 당연히 의무화해야지. 그게 신원조회도 안 하고 총을 파는 나라가 이상한 거지. 니네가 이상. 기관총 주문하면 그냥 온다는 거지. 술도 그렇게 안 팔어. 술, 담배도 그렇게 안 파는데 이 나라는 총기를 그냥 파는 나라니까 지금 저거라도 하자고 외치는 건데 저것도 통과가 안 될 수 있고요. 저런 법들 중에서 이제 뭐 대표적인 게 뭐 red flag law, 신원조회를 확대하고 위험인물에 대한 총기를 압수하자. 지금은 위험인물에 대한 총기 압수가 안 되는 게 더 신기한 나라입니다. 아니, 위험인물이라고 돼 있는데 총기 압수가 안 되면 어떡하나? 근데 이것도 못하는 게 이제 미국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정도 수준의 총기 법안을 발의하면서 바이든이 외치는 말이 이거였어요. 이거. 나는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안다. How hard it is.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씨. 장난쳐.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겠다. 대량 백 발짜리 탄창 못 쓰게 하겠다. 삼십 발이면 충분하지 않니? 정신감정 받게 하겠다. 미친놈도 쏠 수도 없잖아요. 신원조회를 하게 하겠다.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 하지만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 I'll never give up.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무슨 뭐 나이키도 아니고. 의회가 실패하더라도, 아, 그걸 왜 실패해? 그거 이거 반대표 던지는 애들 명단 뽑아갖고 그거 그 국회의원 배지 떼야지. 의회 실패하더라도 미국인들은 대다수는 포기하지 않겠다. 아직 그치. 이러고 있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정말 건법의 나라라고 할 수 있고, 미국 총기협회 정말 유명하죠. 엔알에이. 이게 물론 반발을 하죠. 뭐라고 얘기를 하냐? 미국 총기협회는 바이든이 추구하는 법은 총기 소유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다. 근데 많은 나라에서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총기를 소유하는 게 권리냐?
많은 나라에서는 그렇게 생각 안 하죠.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캐나다도 이번에 법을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저기 높은 나라죠. 총으로 인한 사망자가 높은 나라에서 권리가 아니다 라는 법을 통과하려고 하는데 미국은 택도 없고요. 이것은 진정한 해결책이 아니다. 미친놈한테 총을 팔 수도 있지. 백발짜리 들 수도 있지. 자기를 지키려면 연발 놓고 사격할 수 있지. 총이 꼭 단발 사격해야 되냐? 어? 단발 말고 연발로 놓고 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거 말이야. 온라인으로 그거 살 수도 있지 말이야. 어? 그거 꼭 그렇게 해야 되냐? 이거는 리더십도 아니고 미국이 원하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제 미국 총기 협회 엔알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엔알에이에서 내세우는 국민의 권리가 이거죠. 미국 수정헌법이죠. 아주 유명한 militia들은, militia가 뭔지 다 아시죠? 종치면 <laughs> 달려나와서 싸우는, 우리 치면 예비군 같은 그런 militia들이 민병대죠. 민병대. 일반 시민이지만 여차하면은 군인으로 튀어나오는 이런 민병대가 국가안보에 필요하기 때문에 무기를 소지하고 휴대할 국민의 권리는 침해돼서는 안 된다 라는 게 미국 수정헌법 이 조에 있는데, 이건 서부 개척시대에 하던 얘기지. 그 민병대한테 주던가 그러면, 아니 뭐 전 국민한테, 그러니까 민병대가 날 쏠 수도 있으니까 나는 내가 지키겠다, 물론 카우보이 시대 때 헌법으로 아직도 주장하고 있는 게 저 나라고요. 다 아시겠지만 총기 권리에 사용되는 로비 비용이 빨간색입니다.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반대로 너무 희생자가 많다 보니까 규제를 하자는 로비도 많이 늘어나긴 하는데 압도적으로 돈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전혀 통과될 가능성이 없고요. 또 게다가 더 놀라운 게, 이것까지만 해도 정신이 어질어질하면서 미친 나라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미국인들의 생각이, 이게 물론 돈을 많이 쓰니까 정치인들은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아메리칸 시티즌들은 누가 보더라도 총의 폐해가 크니까 총을 줄여야겠다라고, 총기를 어떻게 하면 규제할까라고 생각한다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갤럽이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총기 규제법이 강화돼야 하는가? 요 연두색 녹색이 강화돼야 한다는 겁니다. 보면은 옛날엔 칠십팔 퍼센트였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쭉 내려오고 있어요. 총기 규제를 강화할 필요가 없다가 늘어나고 총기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가 줄고 오십이 퍼센트예요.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기 규제에 대해서 점점 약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게 미국이고요. 정당별로 또 있죠. 지지 정당별 총기 규제를 보면 공화당은 이십사 퍼센트만 트럼프 쪽, 전에 이십사 퍼센트만 총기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 아니면 나는 내가 지켜야 된다고. 물론 민주당은 구십일 퍼센트인데 문제는 중도층이 총기 강화를 해야 된다는 비중이 급속도로 내려가고 있죠. 총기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미국인들이 지금 오십이 퍼센트니까 과반수를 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건 미국인들의 사십육 퍼센트는 현행을 유지하거나 비슷한 말이지만 오히려 더 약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한다. <laughs> 야, 이 전쟁터에 가지. 야, 씨, 너희들이 배틀필드 찍나? 아, 그, 그, 배틀그라운드래요, 배틀그라운드. 한국에서 나온 좋은 게임 있는데. 그거 하면 날마다 싸. 차로 사람도 밀고. 그걸 하지 뭐 하려고 이걸 하나 싶긴 한데. 게다가 가장 충격적인 게 이건데, 시민들의 권총 소유를 법으로 금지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민들의 권총 소유, 찬성이 십구 퍼센트예요.
팔십일 퍼센트는 시민들의 총기 소유를 법으로 인정해야 된다. 한마디로 수정헌법 이 조 그거 수정해야 되냐? 그 총기 보유 같은 거 법으로 권리가 아니게 바꿔야 되냐에 팔십일 퍼센트가 반대래요. 총기를 가지고 있는 걸 권리로 해야 된다는 거죠. 법으로 금지하면 안 된다. 그 배틀그라운드 찍겠다. 그러니까 이 우리들의 상식으로는 약간 역사 문화가 좀 다르긴 하지만 전혀 물론 아무리 그런 역사와 문화가 있더라도 지금 나오는 현실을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는 누구나 다 아는데 그렇게 안 생각하고요. 왜 이렇게 안 생각하냐? 미국인들의 기본적 마인드가 이겁니다. 유명하죠. 총을 든 나쁜 놈으로부터 나를 지키려면 총기가 필요하다. 이거 텍사스 상원의원이 바로 얼마 전에 한 말인데 무장한 나쁜 놈을 막는 건 무장한 선한 사람이다. 총을 든 나쁜 놈이 오면 총을 든 good guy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총을 들어야 돼. 근데 분명 배드 가이도 총을 들고 good guy도 총을 들어요. 내 옆을 보니까 다 총을 들었네. 그러니까 나는 총을 들어야 돼. 총기 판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속 늘어. 누군가는 쏘죠. 사망자가 계속 늘어. good guy도 총을 더 많이 필요해. good guy도 총을 더 많이 드는 게 요 소용돌이에 빠진 게 미국이라고 할 수 있고, 나를 지키려면 이제 총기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총기 규제 강화법을 밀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시민들의 총을 빼앗을 생각은 없다. 빼앗어. <laughs> 야, 이거 뺏어야지. 야, 언제까지. 야, 진짜 그러고 살려고 다 대단한 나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법은 누군가의 총을 빼앗는 것이 아니다. 물론 미국 땅은 넓으니까 보안관이나 경찰이 오는 속도가 느리고 내 집에 뭐 누가 총을 들고 침범하면은 구일일 몰라 너무 오래 걸리니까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 좀 으슥한 데가 많다. 우리처럼 도시에 다 몰려 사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알겠는데 차라리 그러면 경찰을 늘리던가 뭔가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지 총을 늘리는 무슨 뭐 백여 발짜리 뭐 기관총을 갖고 뭐 어떡하려고 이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총기 소유자를 비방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하고 조금 상황이 다르긴 하지만 해도 해도 좀 너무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매스 슈팅 사건, 총기 난사가 육백구십삼 건을 여전히 겪고 있는 겁니다. 미국 백악관이 저 바이든 대통령의 연설문을 모아서 올렸어요. 유월 이일 날 총기 폭력에 대한 또 발언을 모아서 올렸는데 주된 내용만 갖고 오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말이에요. 나는 너무 많은 학교, 너무 많은 장소가 킬링 필드 또는 전쟁터가 되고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다. 하루에 두 건 발생한다. 실제 전쟁에서도 하루에 두 건 전투나기 쉽지 않죠. 누군가에게 총을 빼앗으려는 것이 아니고 총기 소유자를 비난하려는 것은 아니다. 바이든 대통령 말입니다. 나는 합법적인 총기 소유자의 문화와 전통 그리고 우려를 존중한다. 총기 소유의 문화를 존중한다. 하지만 수정헌법 이 조는 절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희생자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 그러면서 제안하는 게 아까 얘기했지만 총알수를 제한해야 된다. 삼십 발 탄창이 들어있는 돌격 무기를 일반 시민들이 구입하게 하는 이유가 뭐냐. 백 발이죠. <laughs> 백 발이니까. 연발 사격을 하는 기관총을 나의 안전을 위해서 들고 있어야 될 이유가 뭐냐? 나쁜 놈을 얼마나 많이 쏘려고 백 발짜리를 들고 양손에 들고 따다다다 쏘냐는 거죠. 이런 총들의, 특히 연발로 쏘는 이런 거의 기관총스러운 총들의 피해는 쏘기 시작하면은 너무 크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좀 많이 나왔는데 제가 다 뺐는데, 우발대 이번 사건 현장 이름입니다. 여기서 희생자들의 부모는 아홉 살 자녀와 열 살 자녀의 유해 확인을 위해서 기관총으로 쏴버렸기 때문에 유해가 확인이 안 돼요. 누가 누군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거의 뭐 갈려버린 거죠. 갈려. 총을 쏴서 거의 갈려버리기 때문에 디엔에이 면봉을 채취해서 자기 자식들을 확인해야 됐다. 이런 총을 도대체 왜 안전을 위해서 들고 있어야 되냐? 이런 총을 쏘게 만드는 게 적절한 거냐?
게다가 더 놀라운 건, 놀라운 게 너무 많이 나오는데, 미국에서는 총기, 그러면 생각해봐요. 우리나라로 치면 누군가 총을 들고 따라락 쏴서 엄청난 사망자가 났어요. 그러면 총기 제조업체한테 책임을 물을 수 있잖아요. 미국에는 총기 제조업체한테 면책되는 법이 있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쉴드가 있어요. Liability shield. 면책되는 보호장치가 있어요. 이 법을 없애야 된다. 미국에서 그런 면책이 있는 산업은 총기 산업이 유일하다. 자기들이 만드는 총기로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사고를 뭐 이렇게 뭐 뚜루룩 쏴서 하더라도 면책이에요. 이런 법이 있는 게 미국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바이든이 아무리 외쳐봐야 저 텍사스 아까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한 지 삼 일 뒤에 불과 사백 킬로미터, 미국에서는 사백 킬로미터는 불과죠. 옆 동네입니다. 옆 동네. 우리는 서울에서 부산이지만 옆 동네에 떨어진 곳에서 미국 엔알에이가 주최하는 컨벤션이 열렸어요. 일 년에 한 번 하는 연례 컨벤션인데, 아니 총기 난사 사건으로 열 명 이상이 사망하고 바이든 대통령이 가서 막 이렇게 슬퍼하고 이런 와중에도 강행을 했습니다. 강행을 했는데 이게 진짜 웃긴 일이 펼쳐졌죠. 트럼프 대통령이 와서 연설을 했는데요. 뭐라고 연설했냐? 세계에 악이 있다고 해서 준법 시민들을 무장해제시킬 필요는 없다. 총을 뺏을 필요는 없다. 악의 존재는 우리가 총을 가져야 하는 가장 큰 이유다. 그리고 아까 전에 나왔던 텍사스 상원의원, 이 문제는 총이 문제가 아니다. 이게 미국 사람들의 근본적인 생각이에요. 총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뭐다? 문화의 실패. 이유는 딴 데 있다. 볼링을 치다가 총을 쐈으면 볼링이 문제고, 마릴린 맨슨을 듣다가 총을 쐈으면 마릴린 맨슨이 문제고, 너희들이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다 총을 쐈으면 에프피에스 게임이 문제인 거죠. 디아블로를 하다 총을 쐈으면 디아블로가 문제인 거고, 얘들이 사용하는 문화 뭐 아니면은 뭐 이런 게 문제지 총이 문제가 아니다. 총 자체는 뉴트럴, 중립이다. 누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 문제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이나 문화의 실패지 총기의 사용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never been about guns. 총에 대한 얘기가 아니다. 이게 텍사스 상원의원의 요번에 가서 연설하는 얘기인데 이렇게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나왔지만 뭐 볼링 포 콜럼바인에도 나왔지만 총기 폭력, 총기 난사 사건에서 총기 사용의 실패가 총의 문제가 아니라 사용한 사람, 문화 실패, 마릴린 맨슨이 문제다. 게임 좀 하지 마요. <laughs> 게임 좀. 총 쏘, 이거 뭐냐, 탱크 몰고 가는 그 무슨 월탱 이런 거 하면 탱크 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탱크 쏠, 우주전쟁! 그 스타크래프트 잘못하면은 말이 스팀팩 먹고 쏘죠. 그런 거 자주 하니까 스팀팩 먹고 쏘고 하는 거지. 연발 뚜두하는 그런 거 하지 말고 firebat 이런 거 자꾸 움직이니까 가서 불 지르고 말이야. 뭐 이렇게 문화 실패했다고 얘기하는 게 이제 보통 미국인들의 생각이랄 수 있고요. 그러면 이걸 막으려면, 총기 폭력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생각엔 당연히 총기를 좀 안전한 총기로 바꾸던지 총기를 규제한다든지 뭐 엄격하게 아니면 집에 말고 뭐 어디에 경찰서에 두게 하는 이런 총기를 줄이는 쪽으로 생각하는데, 미국인들의 해법은, 엔알에이가 특히 주장하는 해법은 이겁니다. 이번에 텍사스 난사 사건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던 가장 큰 이유가 사십오 분이나 지나서야 경찰이 총기 난사범과 총격전을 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총을 들고 있었으면 총기 난사범이 들어오자마자 총격전이 벌어졌다는 거죠.
사 분 만에 총격전이 벌어질 수 있었는데 사십오 분간 얘가 쏘고 다니게 만든 게 문제야. 더 많은 총이 있었으면 오자마자 바로 따당땅땅 하면서 총기로 돌아가신 분들이 총이 있었으면 그렇게 안 죽었다. 맞아서 쐈지. 배드 가이를 날릴 수 있었는데 총이 없어서 그런 거다. Gunman을 더 만들어야 된다. 한마디로 학교나 그런데 경찰이나 퇴역군인 같은 경비들이 학교 건물을 지켜야 된다. 총을 들고. 더 많은 총으로 더 많은 나쁜 놈을 이렇게 쏴버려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총이 이런 총기 폭력을 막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게 엔알에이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아주 유명한 게 있죠. 트럼프가 와서 이렇게 더 많은 총으로 더 많은 총기 폭력을 막을 수 있다. 악의 존재가 준법 시민들을 무장 해제시켜야 되는 이유가 아니다. 총으로 막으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한 연설 그 컨벤션 회장에는 어, 총기 소지 반입이 금지되었죠. 이게 화제였어요. 야, 더 많은 총으로 막지. <laughs> 아니, 이거 막으면 되잖아. 트럼프도 총 들고 하고, 옆에 연설자들 총 들고 하고, 관객들 하나씩 주고, 여차하면 쏘세요! 이러고 기관총 나눠주고, 백 발짜리 이거, 이거, 이거 두두두두두 위에 하나 두고, 그 참호도 하나 만들어주고 막지. 그거 왜 금지했나? 반입이 금지됐죠. 소지도 금지되고. 아니야, 이왕이면은 탱크도 하나 갖다 놓고 하지. 뭐 수류탄까지 있으면 더 좋겠네. 아니, 그거 총으로 막지. 그걸 금지했나. 자기 연설에는 그거를 안전을 위해서, <laughs> 안전을 위해서. 좀 뭐 되게 반어법적이긴 한데 안전을 위해서 하여튼 금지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더 많은 총이 필요했을 텐데 참 그런 결정을 내렸고요. 이거죠. 신기한 나라. 이런 총인데 기관총에 가깝죠. 다연발 탄창이라 그러는데 두두두두 쏘는 거. 이런 기관총이 시민한테 팔리는 나라. 이라크에 대량 살상 무기가 있다고 수천 명이 죽었다고 이라크를 쳐들어갔는데 팔천백사십만 명이 화끈한 무기로 무장하고 매년 사만 명 이상이 총기로 죽는 나라. 이거 대량 살상 무기가 어, 자기들이 들고 있죠. <laughs> 들고 있고. 개인적으로 뭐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그래서 우리는 뭐 동양이니까 멀리서 보는 사람들 입장, 물론 그 나라 문화가 있고 이렇게 땅이 넓고 자기를 지켜야 되는 뭐 그게 있다는 거는 뭐 알겠는데, 그래도 누가 봐도 문제는 문화 그런 걸 떠나서 총, <laughs> 총 그 자체인 것 같은데 우리하고 생각이 좀 다르죠. 오히려 아까 전에 저 위에 보시면 그 뉴욕 위에서 일어난 그 총기 사건, 인종차별주의자가 했다는 총기 사건에서 보면은 또 버팔로에서 일어났잖아요. 버팔로에서 일어나서 충격을 받은 나라가 있습니다. 일어난 그 나라 미국이 아니라 버팔로 위에 있는 캐나다가 충격을 받았어요. 캐나다도 총기 사건이 굉장히 많은 나라 중에 하나인데 미국보다 훨씬 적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캐나다에서 오히려 법안이 이번에 새로 나왔죠. 미국은 콧방귀를 끼고 있지만 캐나다에서 권총 판매와 수입을 전면 금지를 이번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거기서 나온 말이 이거예요. 캐나다에서 총기 소유는 권리가 아니다. 그거는 특정한 사람들이 들고 있는 특권. 어떻게 보면 뭐 경찰관이나 뭐 이런 군인들이 듣고 있는 특권이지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옆 나라가 깜짝 놀라서 캐나다가 수입을 금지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오히려 다른 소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아무리 미국인들이 뭐 그런 culture? Culture를 바꾸고 배드 가이를 뭐 맨날 쏴서 배드 가이 숫자를 줄이더라도 결국에는 뭐 상황을 보아하니 우리의 생각으로는 오늘도 내일도 상황이 지속될 것 같다. 더더더더더더 악화될 것 같은 게 이제 미국의 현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보면서도 답답하고, 아, 저 나라가 그렇게 이성적으로 판단을 못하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뭐 문화가 그럴 수도 있죠. 문화가 그럴 수 있어서 미국의 학교에서는 오늘도 킬링 필드가 펼쳐지고 있고, 아직도 지금 최악의 총기 사고로 고통을 받고 있는 게 미국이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미국에 가서 어, 미국에 놀러 가실 분들은 말 조심하시고 행동 조심하시고, 팔천백만 명이 총을 들고 있는 나라입니다. 안 보이게 은닉 비닉해서 총을 들고 다닐 수 있는 주가 스물한 개 주예요. 일 년에 사만 오천 명이 총기로 희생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laughs> 조심해야 되는 나라다. 야, 하루에 두 건으로 매스 슈팅이 일어나는 나라니까 조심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